앵거스 쇼핑에 첫 물건이 도착했다. 그런데
너무 큰데?
정말 겁나 크다.
뭘 또 하십니까 또? 아, 뭐야?
와, 큰일 났는데?
와, 왜 이렇게 커?
생각보다 겁나 크다 진짜.
뭐야 이거? 많이 친한데? 애플도 차이나에서 만든. 와, 씨, 안 보여. 왔습니다. 우와.
왜 이렇게 커?
잠깐만. 이거 샘플이잖아요.
갖다 줘야 돼요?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아니, 샘플을 왜 갖다 줘요? 쓰라고 주는 거.
네.
들으셨죠?
<laughs> 너무 작았는데?
<laughs> 내 건가?
<laughs> 오, 오, 와우, 너무 큰데?
국내에서 오래된 미국의 기업, 깨지지 않는 아름다움이 그저 없이 회사 코레사의 가전제품.
데일리 에어프라이어 오븐 33리터. 생각보다 안 무거워.
오, 오, 괜찮은데?
생각보다 안 무거워.
일단 구성품을 확인해보면 바베큐용 꼬챙이,
꼬챙이.
그릴판과 꼬챙이 집게, 기름받이 트레이, 바베큐를 고정하는 게 있다. 그리고 다용도 손잡이. 끝!
이름이 저스트 화이트인데.
아,
단지 하얀색. <laughs> 그게 그건가 진짜?
그렇다. 진짜 화이트만 있었다.
근데
일단 가로 길이는 51cm 정도이고, 그리고 앞뒤의 폭은 33.5cm이다. 그리고 높이도 33.5cm이다. 그리고 특이한 것은 문 연결 힌지에 U자 모양의 홈이 파져 있는데 이게 문이 팍 열리지 않게 안정적인 거에 신경을 쓴 모습이 보인다. 그리고 문이 열리는 각도가 90도 이상으로 열린다. 안쪽을 보면 위쪽과 아래쪽에 열선 코일이 보이고 옆쪽으로는 열을 분산시켜주는 팬이 달려있다. 그리고 스테인레스가 아닌 논스틱 코팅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흔히 아는 프라이팬, 밥솥, 고기 불판, 그리고 에어프라이어에 사용하는 종이 호일마저도 non-stick 코팅, 음식이 붙지 않음. 그래서 청소가 편리하다고 한다. 하지만 문에 강화 유리를 쓴 것에 비하면 버튼은 플라스틱이다. 앵거스. 이 메뉴라고 적혀있는 버튼을 돌리면 첫 번째는 DIY 모드, 두 번째는 바람으로 만드는 열풍 모드, 빵, 에그타르트 등 여러가지 음식의 프리셋이 있다. 온도 버튼을 돌리면 위에 열선 코일의 온도를 설정할 수 있고 이 흰 버튼을 누르면 아래쪽 열선 온도를 설정할 수 있다. 한마디로 위아래 각각 온도를 설정할 수가 있다.
이번 주 이걸로 무조건 요리. 오늘 통닭 바로.
식비
이 새끼가?
제가 해야죠.
오, 코렐 좋아 보이는데요? 오, 좋아 보여.
일단 구입한 닭다리 한 봉지를 올려봤다. 닭다리 한 봉지에 9개인데 다 올라갔다.
여기에 치킨을 꽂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안 될 것 같은 높이가? 이거 한 마리밖에 안 되는데?
연계 두 마리를 한 번에 넣으려 했는데 그 계획은 실패하고 말았다. 에어프라이어가 크다 해가지고 기대를 했는데
끼는 건데. 뭐야 이게?
작은 연계 한 마리는 너무 허전해 보였다.
돌아가는 거 이거 홈이 있어요 이렇게.
그 꽂아만 놓는 거 아니에요? 저기 도는 그 톱니가 없잖아요. 이 돌아가는 게 말이 안 돼요.
아까부터 이 새끼가?
모두에 통닭 있다.
220, 220, 50분 하면 되네.
아, 도네.
오!
도네.
오! 오!
되게 조용하다 근데.
야, 돌아가는 되게 좋은데요? 뭐지? <laughs>
소리가 정말 조용하다. 지금은 통닭이 돌아가는 그 소리만 들릴 뿐이다. 첫 판매인데 문제가 생겼다.
불나는 것 같은데 저기 진짜? 집에 오븐 있다며요. 맞아요 저거?
네?
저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원래 이렇게 연기 나요.
원래 그렇다고요?
원래 그렇다니까요, 진짜로.
연기는 많이 나오지만 냄새는 맛있어서 일단 먼저 먹어봐야겠다.
잘 익었어요.
다 익었네.
잘 익었어요.
다 익었는데 안에도?
잘 익었네.
백숙 같은데요. 미고랭이 통닭. 이건 누가 했어요? 제가 했잖아요. 맛있네.
맛있어요?
그래.
괜찮아요?
맛있어요.
그런데 아내가 너무 개판이 되었다. 올리브유를 많이 해서 그런지 기름이 너무 천지다. 다행히 아랫부분에 이 커버가 한 장이 더 있어서 분리가 되었다. 일단 안쪽은 물티슈로 닦았는데 생각보다 기름이 많이 묻어나왔다. 열선 코일도 일자라서 닦기는 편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분리가 되어 금방 닦을 수 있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기름이 바닥에 고여 타버려가지고 연기가 난 게 맞다. 왜냐하면 닦는데 개고생을 했다. 아니 이 정도면 분명 여기서 연기가 올라온 게 맞다. 처음부터 조진 것 같아요. 연기가 그렇게 나오면 말이 안 되잖아요, 솔직히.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가 이렇게 후라이팬에 고기를 구울 때 되게 센 불로 막 기름이 막 고여 있으면 후라이팬에 달라붙어가지고 막 연기가 막 나잖아요. 육류에 기름을 어제 그 통닭에 그 올리브유를 막 이렇게 막 담가놔가지고 지금 첫 판매인데 조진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이제 삼겹살을 한번 기름 같은 거 안 하고 해볼게요. 아 맞다. 그래서 하여튼 막 타가지고 이거 보여요 여러분? 이거 보여요? 이거 여기 보면 그을린 자우려? 이 새끼들이? 여러 번 사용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지워집니다. 본사가 적어놨으니까 믿어봐야죠. 먼저 정유를 깔고 고기를 굽고
보여요? 이게 지금 한 줄이잖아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네 줄?
이렇게 되면 밑판에 4줄, 바비큐 꼬챙이 하나 더, 그럼 총 5개의 삼겹살이 들어간다. 이제 결정이 나는 순간이다. 꼬챙이를 돌게 하려면 통닭 모드를 선택. 190도에서 40분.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기름진 음식엔 기름을 넣는 게 아니에요. 연기 따위가 없네? 이거 어떻게?
확실히 연기라는 게 보이질 않았다. 그리고 조리 중에 온도와 시간은 조절이 가능했다. 그리고 정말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 게 신기하다. 기름의 소리만 난다.
다 익었는데? 여러분 집에서 먹을 수 있어요, 이런 거? 여기 싸서
케이크도 된대요. 빵은 안 되나? 쿠키 되네, 쿠키.
진짜 이 새끼가? 마트에서 판 피자가 한 판이 들어가고 코양만두 한 봉지가 들어가도 널널하다.
피자.
여기서도 전혀 연기는 나지 않았다. 정말 작동이 되고 있나 의심할 정도로 소음이 적었다.
좀 딱딱할 것 같죠? 아삭하네.
오븐이라는 단어가 있어서 인생 처음 쿠키도 만들어 보았다.
어때요?
최악이다.
똥에서 향기가 나는데요?
큼지막한 고구마는 6개가 들어갔다. 위에 이 그릴을 설치하면 10개 이상의 고구마도 찌울 수 있을 것 같다. 이게 정말 작동을 하고 있는 중이다.
오, 푹 익었는데? 한 번에? 와, 아내가 지렸나 보다. 오케이, 땡땡땡땡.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 첫 물건부터 조질 뻔했습니다. 일단 저희가 여기 아래에 링크를, 제 쇼핑몰 링크를 걸어놨어요. 뭐 특가식으로 판매하다 보니까 제 쇼핑몰은 비공개입니다. 이 링크가 꼭 있어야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이버에 검색해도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토요일 11일부터 13일 월요일 오후 밤 23시 59분까지 계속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쇼핑몰이고요. 제 링크 들어가서 알림받기를 해야지 그 물건을 구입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마디 구독 같은 느낌이죠. 꼭 절대 여러분들 구매해달라고 아닙니다. 절대로. 나이스. 주위에 앵거스 회원님이 될 수 있게끔 링크만 추천해주시면, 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앵거스.